여기 너무 예뻐 보여서 가고 싶었는데 인스타나 유튜브 보니까 현실은 이렇게 사람 많아서 고생만 한다더라고요. 그래도 가족여행으로 꼭 가보자 해서 잘 준비해서 갔더니 사람에 안 치이고 너무 즐겁고 완벽한 여행이었습니다. 삿포로 6박 7일 여행 경비랑 예약 가능한 숨은 맛집들, 그리고 좋았던 거 쭉쭉 말씀드려 볼게요. 이번엔 삿포로로 같이 한번 가보시죠. 삿포로는 일본 북단에 있는 홋카이도 섬 도시 이름이고, 날씨 찾아보면 겨울에는 이렇게 항상 눈이 내리더라고요. 인천공항에서 삿포로까지 3시간 정도 걸리고, 한국에서 미리 유심 말고 이심 구매하고 비짓재팬에서 입국 심사랑 세금 신고 미리 신청해두니까 도착하자마자 바로 여행 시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일단 공항을 빠져나가야겠죠. 보통 삿포로시에만 있기에는 할 게 별로 없어서 옆 동네 오타루랑 비에이 그리고 노보리베츠를 묶어서 많이들 가시는데, 여기저기 다니려면 일본이 기차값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JR 기차 패스권을 구매해서 다닙니다. 홋카이도에서는 세 종류가 있고 일정에 맞춰 구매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후라노 패스 4일권 한국에서 85,000원에 예약해서 갔고, 예약 내역 보여드리니 바로 교환해 주셨고 한국어도 잘하셔서 아주 편했습니다. 만 5세까지는 무료로 탈 수 있어서 두 개만 구매했고, 일단 우린 여행 초반에 비에이 투어부터 하려고 삿포로를 경유해서 아사히카와역으로 갔습니다. 요즘 시기에 4시 40분만 돼도 해가 져서 5시 좀 지나니까 컴컴하더라고요. 2시간 반 정도 달려서 아사히카와역에 도착했습니다. 아사히카와역이랑 바로 이어지는 이온몰 쇼핑센터에 로컬 맛집이 있다 해서 가봤습니다.
맛집이 많나 봐.
4층 식당가에 다른 가게에 비해 사람들이 많아서 잘 찾아왔다 생각됐고 대부분 일본인이었습니다. 생맥주랑 하이볼 먼저 먹었는데 저는 일본 현지에서 먹는 생맥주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자, 즐거운 여행 합시다.
즐거운 안전한 여행.
와, 진짜 맛있다.
고등어구이 바삭하게 잘 구워졌고 밑반찬도 기가 막히게 맛있어서 추천이고, 굴튀김은 처음 먹어보는데 고소하고 담백한 게 정말 맛있었습니다. 텐동소바 세트는 소바가 좀 작고 디저트로 시킨 모찌는 인절미같이 생겼는데 묵 같은 식감이어서 좀 별로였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정갈한 음식 아주 맛있게 55,000원 내고 나왔습니다. 길이 너무 예쁘게 정돈되어 있고 제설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최근에 한국에도 눈 정말 많이 내려서 눈 보러 삿포로까지 가는 게 맞나 싶었거든요. 근데 눈 쌓여 있는 게 차원이 다른 수준이었고, 이후에도 더 굉장한 눈들을 많이 봤지만 어쨌든 지금 딱 드는 생각이 한 번쯤은 눈 보러 삿포로에 와보는 거 좋은 경험이다라고 생각 들더라고요. 우리는 옥상의 노천탕이 굉장히 인상적인 아마넥이라는 호텔을 예약했는데 역 앞에 바로 있고 1박에 13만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중저가 호텔이었습니다.
Thank you. Have a good nigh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riple bed 예약했는데 좀 좁은 감이 있었지만 깔끔해서 아늑했습니다. 화장실도 아주 깔끔했는데 일본은 많은 호텔들이 목욕탕이 있어서 여기서 씻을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목욕탕이 새벽 1시까지 운영이라 짐 풀고 바로 씻으러 갔습니다. 목욕탕은 실내탕이랑 노천탕으로 나뉘어져 있고 노천탕은 하늘은 뚫려 있고 17층이라 밖에 야경도 보이고 잔잔한 음악에 눈도 조금씩 내리는 게 하루 피로가 싹 풀리더라고요. 호텔 바로 앞에 24시간 운영하는 세븐일레븐이 있어서 다음날 먹을 샌드위치랑 맥주 하나 사서 먹고 잤습니다. 바로 그 사람 미어 터진다는 비에이투어 가볼게요. 보통 버스 투어랑 택시 투어로 많이 가시는데 우리가 선택한 건 렌트카였습니다. 렌트카가 위험하다, 사고가 많다라는 후기가 좀 있었지만 너무 좋았다고 추천하는 후기도 많이 있더라고요. 뭐 여기 사람들도 다 운전하고 다니는 데라고 생각하고 도전해봤습니다. 아침에 노천탕 좀 즐기고 렌트카 빌리러 갔습니다. 우리 호텔에서 3분 거리에 있는 도요타 렌트카에서 차 받는 걸로 한국에서 미리 예약해서 갔고요. 영어를 잘하시는 분이 계셔서 차근차근 잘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혹시 모르니 보험은 최대한 다 들고 카시트까지 해서 10만원에 빌렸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국제운전면허증이랑 여권만 있으면 되고 만약 사고 나면 일본어도 못하는데 어쩌나 해서 물어보니 콜센터에 한국어 가능하신 분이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예.
저도 일본에서 운전 처음이었는데 우리나라랑 반대 방향이어도 한 15분 운전하니까 금방 적응됐고 비에이까지 시내에서 좌회전 우회전 3번 정도만 하면 그 이후는 쭉 직진이어서 그냥 천천히 가면 됐습니다. 자동차 내비 보고 가도 되지만 구글맵이 더 편하더라고요. 비에이 버스 투어 하면 다양한 스팟들이 있지만 솔직히 나무는 다 거기서 거기라는 후기를 많이 봐서 우리는 정말 가고 싶었던 곳만 아주 여유롭게 다녔는데 30분 정도 달려서 도착한 첫 번째 목적지 마일드세븐 언덕.
우와. 와.
너무 예뻤습니다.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서 사진도 찍고 눈놀이도 하다가 두 번째 목적지는 사람이 가장 많다는 크리스마스 트리. 11시부터 버스 투어 버스가 몰려오기 때문에 그 전에 놀다가 싹 빠져야 되는 일정입니다. 여기도 소문만큼이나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나무 자체도 정말 예쁘고 배경이 새하얘서 그런가 사진도 정말 예쁘게 찍혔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이 없어서 삼각대 놓고 여유롭게 사진 찍고 놀다가 11시쯤 가려는 찰나에 대형 버스가 들어오더라고요. 타이밍 기가 막혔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탁신관입니다. 탁신관 안에 예쁜 그림들도 전시되어 있었지만 여기 자작나무 길이 예뻐서 와봤고요. 여기도 예뻤습니다.
이상한가 봐.
보통 준페이라는 음식점을 많이 가는데 여긴 예약도 안 되고 단체 손님이 워낙 많아서 밥 먹기도 힘들고 시끄럽고 무엇보다 후기가 별로더라고요. 그리고 비에이에서 직접 기른 소고기가 또 그렇게 맛있다 해서 우리가 선택한 곳은 팜치요다 식당입니다. 사장님 친절하시고 음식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맛있었습니다. 스프는 조개 스프였는데 식감도 좋고 맛있어서 추천, 소고기 고소하고 품질 좋고 간장 베이스에 마늘 소스 맛있어서 추천, 커리도 비에이 와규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고급스러워서 추천드립니다.
이거 조개 식감이 괜찮은데?
아이는 햄버거 키즈 세트 먹었는데 잘 먹었습니다. 이번에 흰수염 폭포 왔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나면 버스 투어 버스가 어딜 가나 많아서 사람 정말 많았고요. 흰수염 폭포는 카메라에 안 담길 만큼 너무 웅장해서 우와 소리가 절로 나왔습니다. 여기 아래가 온천물이 흘러서 여기는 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눈 몽글몽글 쌓여있는 것도 예뻐 보였습니다. 출발할 때부터 눈이 끊임없이 내리더니 이제는 폭설주의보가 뜨면서 눈이 정말 많이 내렸습니다. 마지막 코스로 백은장 온천에서 노천탕 즐기는 거였는데 길이 다 통제돼서 거기까지 갈 방법이 없더라고요. 거기 진짜 너무 가고 싶었는데 눈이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자작나무들이 활처럼 휘어 있더라고요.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아사히카와로 돌아와서 렌트카 업체 옆에 있는 주유소 들려서 주유하고 렌트카 잘 반납했습니다.
ありがとう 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주유는 알아서 착착 해주시더라고요. 폭설주의보여도 운전 문제없이 잘했는데 그냥 날이 무난할 때는 특별하게 큰 문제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렌트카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온다면 그때도 렌트카 할 것 같아요. 삿포로에서는 징기스칸이라고 하는 양고기를 관광상품으로 취급하고 고기를 엄청 엄격하게 관리하고 공급하고 있어서 양고기 전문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곳은 다이코쿠야인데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웨이팅 지옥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영어가 가능한 사람이 있다길래 예약이 가능한가 싶어서 한 달 전쯤 국제전화로 전화했는데 예약이 모두 마감됐다고 해서 우리는 5시 오픈이지만 4시 30분쯤 미리 갔습니다. 대기표 뽑았더니 6번이었고 5시 오픈하자마자 바로 들어갔습니다. 예약 손님 먼저 들여보내고 일부 남는 좌석을 대기인원에게 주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자리는 넓어서 회전이 빠른 것 같고 유명한 사람인진 모르겠지만 사인도 엄청 많았습니다. 모둠으로 2인분에 추가로 탄이라고 하는 양혀랑 꽃등심 시켰고 전체적으로 고기가 너무 신선했고 맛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모모고기랑 안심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꽤 비싼 양고기집이랑 비슷한 품질인데 가격이 훨씬 저렴한 느낌이었습니다. 맥주랑 이것저것 해서 9만원 정도 내고 적당히 잘 먹고 나왔습니다. 망해가던 동물원을 기가 막힌 아이디어 하나로 다시 되살렸다는 동물원이 있다 해서 가보려고요. 동물원 갔다가 삿포로로 넘어가려고 체크아웃하고 호텔에 짐 맡기고 9시 40분 동물원 가는 버스 타러 나왔습니다.
Excuse me, it's 9?
9시 15분쯤 나와서 기다렸는데 40분쯤 탈 때 되니까 사람 정말 많더라고요. 30분마다 한 대씩인데 못 탄 사람들은 다음 버스 타야 했습니다. 탈 때 티켓 뽑고 내릴 때 돈 내는 시스템이고요. 40분 정도 달려서 도착했습니다.
버스비는 성인 500엔, 만 4살이라니까 무료였고 동물원 입장료는 성인 1000엔, 이번에도 애기는 무료였습니다.
입장권은
오픈 시간 맞춰서 들어갔는데 무슨 동물원이 아니라 스키장 온 느낌이었습니다. 눈으로 쌓인 동물원 이색적이었고요. 다양한 동물들이 있지만 이 동물원을 살린 펭귄 산책을 보기 위해 온 거라서 펭귄 산책 11시 맞춰서 펭귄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사람 정말 많죠. 이 사람들이 모두 펭귄 산책을 보기 위해 왔다고 해도 무방한데 이게 펭귄 산책이 가져다주는 경제적 효과가 엄청나 보였습니다. 펭귄이 뒤뚱뒤뚱 하면서 지나가는데 생각보다 빨랐고 꽤 가까이 오더라고요.
우와,
너무 귀엽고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온다고?
그리고 북극곰, 하마 같은 동물들도 보긴 했는데 무리가 생각보다 좁아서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뭐야, 한 대 때렸어. <laughs>
눈 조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뻐 보이는 곳에서 사진도 찍고 다시 아사히카와역으로 가는 버스 타고 돌아왔습니다. 호텔 옆에 진한 돼지 육수로 유명한 로컬 라멘집이 있다고 해서 가봤는데 소금 라멘은 쿰쿰한 냄새가 너무 나서 별로였고 미소 라멘은 된장이 돼지 육수 냄새를 약간 잡긴 했지만 그래도 냄새가 조금 나서 별로였습니다. 호텔에서 캐리어 다시 찾아서 기차 타고 삿포로로 이동했습니다. 삿포로시는 삿포로역이랑 스스키노역 중심지가 맛집도 많고 번화가인데 두 개 역이 지하 통로로 이어져 있고 거리는 걸어서 한 15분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서 묵을 우리 호텔은 리솔 트리니티라고 위치는 삿포로역과 스스키노역 사이에 유명한 오도리 공원 바로 앞에 있는 3인 1박에 13만원으로 여기도 중저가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2명이면 추천인데 3명이 지내기는 좀 좁았습니다. 야경은 예뻤고 화장실도 굉장히 익숙하네요. 여기도 목욕탕이 있어서 화장실에서 씻을 일 거의 없었고요. 숙소에 짐 두고 숙소 근처에 튀김 장인이 하는 굉장히 맛있는 튀김 덮밥 텐동 파는 곳이 있다길래 가봤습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요리해 주시고 서빙해 주시는데 너무 친절하시고 6시 지나니까 퇴근하신 직장인이나 동네 어르신들이 식사하러 오시더라고요. 텐동 덮밥, 새우튀김 카레, 어린이 텐동 시켰습니다. 눅눅한 튀김이었는데 이건 여기 스타일이 그런 거고 근데 반죽이 맛있는 건지 소스가 맛있는 건지 너무 맛있더라고요. 눅눅한 튀김이 이렇게 맛있다니. 카레 자체는 평범했는데 튀김이 굉장히 맛있었고 보통 텐동에 바삭한 튀김 먹을 때 너무 기름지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는데 여기 튀김은 기름지다라는 생각이 전혀 없더라고요. 우니튀김, 아나고튀김, 게튀김 같은 고급 튀김 단품으로도 시킬 수 있어서 튀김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오사카에 글리코상이 있다면 삿포로에는 니카상이 있는데 사진 한 방 남기고 일본 잡화상점 중 최고인 돈키호테. 근데 그냥 돈키호테 아니고 메가 돈키호테 들려서 얼마나 큰지 둘러봤는데 너무 커서 다음번에 다시 오기로 하고 호텔 갔습니다. 여기서 주는 이런 잠옷 같은 거 입고 목욕하러 갔는데 노천탕은 없었지만 목욕탕은 꽤 컸고 깨끗하고 무엇보다 피로 쫙 풀고 공짜로 먹는 이 아이스크림이 기분 탓인지 정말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예전에 정말 재밌게 본 만화책 대작 미스터 초밥왕의 배경이라는 오타루 동네 가서 초밥 먹어보려고요. 가기 전에 들린 카페에서 빵이랑 커피 마셨는데 리뷰와는 달리 굉장히 친절했고 맛있었습니다. 기차 타고 40분 정도 가서 도착한 오타루. 기차역이나 명소에는 이렇게 도장 찍는 곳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오타루역에서 쭉 걸으면서 밥도 먹고 놀다가 여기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다시 삿포로로 돌아가려고요. 첫 번째 코스는 오타루 운하에서 사진 찍기. 여기는 밤에 야경이 괜찮다던데 눈 때문에 그런지 낮에도 느낌이 있더라고요. 오타루 왔으니 점심은 스시 먹어줘야죠. 스시 거리에도 뭐 맛집이 많이 있긴 하지만 제가 고른 곳은 타케노 스시라고 구글 리뷰도 좋으면서 구글로 쉽게 예약할 수 있는 곳이었고요. 예약한 사람만 받는다 하고 6살 미만은 안 된다고 써 있었지만 우린 진짜 모르고 예약한 거라서 물어보니 괜찮다 해서 들어갔습니다. 살짝 이른 시간이라 사람 없었지만 나올 때 보니 꽉 찼더라고요. 오타루 스시랑 삿포로 스시 시켰는데 여기 지역이 밥 간은 좀 심심하게 하면서 회에 신경을 많이 쓴다더라고요. 제가 밥 많은 스시 별로 안 좋아하는데 회가 맛있어서 그런가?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특히 참치 대뱃살은 입에서 살살 녹는 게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기 먹을 계란초밥은 후기에서 극찬이 많던데 후기대로 지금까지 먹어본 계란초밥 중 가장 맛있었고 고등어 초밥이랑 치킨도 시켰는데 얘네는 그냥저냥 그랬습니다. 맥주랑 이것저것 시켜서 9만원 정도 나왔지만 장인정신이 느껴지는 친절한 타케노스시 추천드립니다. 오타루 거리를 걷다가 아기 디저트로 귀여운 딸기꼬치도 사 먹고 우리 디저트로 치즈케이크가 정말 유명한 르타오 카페 본점 갔습니다. 여기는 대기가 항상 많아서 대기 등록해놓으면 라인 어플로 우리 차례인지 알려줍니다. 라인은 한국에서 미리 다운받아서 가입해가는 거 추천드려요. 기다리는 동안 바로 앞에 오르골당 구경하고 있으면 되고요. 오르골당 앞에 이 증기시계탑은 15분마다 울리는데 멋졌습니다.
오르골당은 정말 컸고 안에도 참 예쁘게 되어 있는데 Made in Japan을 산다는 게 기념품으로 의미가 있다 생각했지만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서 구경만 하다 르타오 우리 차례 돼서 들어왔습니다. 치즈케이크는 막 꾸덕한 치즈케이크 아니고 제가 적당히 좋아하는 포슬포슬한 케이크라 입에서 살살 녹는 게 좋더라고요. 북해도산 우유로 만든 오리지널 생크림을 사용했다는데 뭐 무튼 맛있었습니다. 롤케이크도 맛있었고 커피도 맛있어서 기분 좋게 먹고 나왔고요. 디저트로 르타오와 쌍벽을 이루는 로카테이도 가봤습니다. 버터샌드가 유명하다길래 버터샌드랑 사탕 좀 샀는데 여기가 방부제를 안 넣는 걸로 유명하고 그러다 보니 유통기간이 짧아서 많이 사진 못하겠더라고요. 근처에 기찻길이 있어서 사진 찍고 미나미 오타루역에서 삿포로역으로 돌아갔습니다. 일본은 가성비 야끼니쿠 집이 정말 많이 있는데 대부분 흡연이고 no kids zone이라 아기랑 같이 가기가 힘들죠. 그래서 의도치 않게 꽤 고급스러운 오리지널 홋카이도 야끼니쿠 식당을 예약했습니다.
Hello, I already booked a reservation.
가격은 다른 가게에 비해 비쌌지만 분위기나 서비스는 최고였고요. 무엇보다 고기가 진짜 훌륭했습니다. 기름기 잘잘 흐르는 게 입에서 살살 녹았고 저는 특히 안심이랑 우설이 맛있었습니다. 이게 안심이고 이게 우설이고 기름기가 워낙 많아서 많이는 못 먹었지만 맛있게 먹고 우린 냉면 같은 거 쿨 누들 하나 시켜서 먹고 나왔습니다.
레몬 소스가 제일 맛있어, 도훈이.
18만원 정도 나왔지만 야끼니쿠는 먹고 싶은데 좁고 담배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나올 때 되니까 퇴근한 직장인들로 꽉 찼더라고요. 삿포로 시내에서 야경 보는 곳이 다양하게 있지만 우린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너무 예쁜 TV타워에 가봤습니다.
과연, 우와.
와, 예쁜데? 아, 저기 다 보여.
웅장해진다.
도나, 여기도 되게 예뻐.
오.
여기가 궁금했어. 여기 뭐 하는데요?
도로가 쭉 뻗은 게 예쁘긴 했는데 성인 기준 9,000원이 좀 비싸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예전에 일본 왔을 때 우니를 정말 맛있게 먹어서 자주 생각났는데 홋카이도 우니가 또 그렇게 맛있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우니 전문점 가봤습니다. 예약 사이트가 있는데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해서 영어 하실 줄 아는 분이 있다 하여 한국에서 전화로 미리 예약하고 갔습니다.
예약한 사람들만
서로 영어를 잘 못하는 입장에서 그냥 진짜 간단하게 나 예약하고 싶어. 언제? 몇 명? 이름이 뭐야? 정도로 한 5마디면 예약이 가능하더라고요. 6만원짜리 우니동이랑 5만원짜리 우니 이쿠라동 시켰습니다. 어딜 가나 우니 단가가 워낙 비싸서 어느 정도 이해되는 가격이었고요. 하지만 맛은 홋카이도 우니 전문점답게 우니 자체도 싱싱했고 정말 달고 입에서 살살 녹았습니다. 연어알도 톡톡 터지는 게 비릿해 보이지만 간장 소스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고요. 아기 주려고 시킨 생선찜도 달달한 게 맛있더라고요. 성게 그라탕도 신기해서 먹어봤는데 성게는 그냥 본연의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고 맥주까지 해서 15만원 정도 내고 나왔지만 우니 좋아하시는 분은 무조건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다이마루 백화점도 구경해보고 오타루에서 너무 맛있게 먹은 로카테이 본점 가서 과자 좀 더 사고 메가 돈키호테 들려서 이것저것 사봤습니다. 유바리 멜론이라고 홋카이도에서만 나오는 멜론이 있는데 이게 그 해 첫 멜론이 몇 천만 원에 팔릴 정도로 정말 귀한 멜론이라고 하더라고요.
특이야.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겨울에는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아쉬운 대로 젤리로 대신해봤고요. 일본이 술이 정말 싼데 애기 짐까지 너무 많아서 술까지 짊어지고 오는 건 포기했습니다. 일본 전역에서 유명한 이치란 라멘은 대기가 엄청나다던데 혹시 몰라서 들려보니까 진짜 2시간 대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치란 라멘 버금가는 맛집이 있다 해서 가봤습니다. 한 10분 기다리니 먹을 수 있었고 맛은 적당히 매콤하고 담백한 게 맛있었습니다. 예전에 이치란 라멘도 먹어봤지만 굳이 2시간 기다릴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요. 시간을 번 것 같아서 기분 좋게 먹고 나왔습니다. 긴타코에서 타코야키도 먹어봤지만 타코야키는 역시 오사카. 일본이 카레가 맛있는 건 알겠는데 홋카이도는 스프카레라고 국물 있는 카레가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유명한 곳은 예약도 안 되고 몇 시간씩 기다려서 먹어야 해서 우리는 구글에서 리뷰도 좋고 예약이 가능한 샤바조라는 식당 갔습니다. 가기 전에 홋카이도의 역사가 전시되어 있는 시계탑도 잠깐 들렸습니다. 입장료는 2,000원 정도고 우리는 밖에서만 보고 밥 먹으러 갔습니다. 웨이팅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예약해서 바로 들어가서 먹었습니다. 램 햄버거 스프 카레랑 가라아게 스프 카레는 카레 찌개 정도 될 것 같은데 맛은 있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카레가 더 맛있더라고요. 제가 여기서만 먹어봐서 비교가 안 되지만 무튼 전 그냥 그랬습니다. 후기 보면 맛있어서 여행 중에 또 먹었다는 사람들도 있긴 한 거 보면 그냥 제 취향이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이건 위에 치즈 뿌려진 카레 덮밥인데 비주얼은 예쁜데 이것도 딱히 우리 부부 입맛은 아니었습니다.
아, 커리가 있고 그 위에 이렇게 덮여 있나 봐.
디저트로 유명한 카페 키티카로 본점도 근처에 있어서 디저트 먹으러 가봤고요. 비주얼도 예쁘고 맛도 좋았습니다.
방금 나왔어?
맞아.
일본까지 왔는데 제대로 된 온천을 안 할 수가 없죠. 우리는 프라이빗 온천에 밥이 진짜 잘 나오는 가성비 료칸이 있다 해서 노보리베츠 지역으로 가봤습니다. 기차 타고 가도 되지만 기차비도 비싸고 어차피 버스로 한번 갈아타야 돼서 우리는 인터넷으로 미리 예매한 도난버스라고 버스 타고 한 번에 갔습니다. 삿포로에서 2시간 정도 걸렸지만 버스는 꽤 쾌적하고 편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계란 삶은 냄새가 나는 게 천연 유황 온천 지역 왔구나 싶었고요. 대형 온천 호텔도 많지만 우리가 예약한 곳은 비교적 조그만 타마노유라는 료칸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3분 정도 걸어가니 바로 있었고 직원이 마중 나와 계시더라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
日本語大丈夫ですか？ Can you speak Japanese?
No.
No, okay.
Yeah.
Your name, country, telephone number, email address in English.
Okay.
체크인은 영어로 석식이랑 조식 시간 선택하고 로비 깔끔하고 일단 첫인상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가 예약한 방은 Japanese 스타일의 꽤 넓은 다다미 방이었고 요금은 1박에 성인 2인에 아이 1명 추가해서 36만원이었습니다. 보통 온천욕을 하기 때문에 따로 샤워 공간은 없었고 그거 말고는 다 있었고요. 유카타랑 사무에 선택할 수 있었고 우린 사무에 받아서 갈아입고 한국에서 미리 전화로 예약한 private 온천 갔습니다. 여기는 공용 목욕탕 가는 길이고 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50분간 사용 가능했고 목욕세로 25,000원 정도를 추가로 지불해야 되지만 원하는 시간에 연인 또는 가족끼리 private하게 온천을 즐기려면 미리 예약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천연 온천답게 물색도 특이하고 유황 냄새가 엄청나더라고요. 노천탕은 조금 했지만 전체적으로 적당한 크기에 깔끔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개운하게 온천욕을 즐기고 바로 석식 먹을 시간 돼서 식당 갔는데요.
Okay, I pick up paper
우와.
와, 진짜 밥이 너무 잘 나와서 놀랬습니다. 일단 이게 에피타이저 코스고 아기 것도 따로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더라고요. 맥주도 시키고 사케도 시켜서 먹고 이미 어느 정도 배가 찼는데 메인 메뉴 나와서 아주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일단 보기에도 너무 예쁘고 맛도 너무 좋아서 정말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벌써부터 조식이 기대되더라고요. 밥 먹고 방으로 들어와 보니 이불을 이렇게 깔아주셨습니다. 온천 지역이다 보니 연기가 뿜뿜 나는 도깨비 지옥 계곡이라고 있다더라고요. 한번 가봤습니다. 가기 전에 기념품 샵도 들려보고 동네도 구경해봤고요. 여기가 지옥 온천 입구고 계란 삶은 냄새가 더 심하게 났는데 뒤에 산 배경도 그렇고 계곡에서 연기 나는 것도 그렇고 멋졌습니다. 별도 진짜 잘 보이더라고요. 료칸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에서 하이볼 하나 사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침에 대중목욕탕 이용해서 온천욕 했는데 시설 자체는 private보다 잘 되어 있었고 노천탕도 꽤 크게 있어서 좋았고요. 밝을 때 보는 지옥 계곡도 궁금해서 가봤습니다. 사진도 잘 나오고 밤이랑은 또 다르게 너무 멋지더라고요. 조식 시간 돼서 갔는데 와, 조식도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와이프랑 얘기해본 게 디너도 이 정도면 인당 최소 7만원 정도는 될 것 같고 조식도 최소 4만원은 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건 진짜 가성비 료칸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몇 년 전에 온천으로 굉장히 지역 유후인에 50만원짜리 료칸에 갔었는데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료칸이었습니다. 밥 먹고 우리는 9시 40분에 예약한 도난버스 타고 공항으로 갔습니다. 총 경비 정리하기 전에 삿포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다음에 꼭 꺼내보시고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여기 말고도 가족여행으로 좋은 곳들 다녀와 보고 공유 드려볼게요. 그럼 총 경비 정리해보면 기념품 같은 거 산 거 싹 빼고 영상에는 안 담은 딱히 특색이 없었던 음식점이나 카페에서 쓴 돈이 인당 6만원 정도 되고, 편의점에서 맥주나 아침 간단한 거 인당 5만원, 최종적으로 이 정도 나왔습니다. 우리 가족은 굉장히 만족스럽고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뵙겠습니다.